오뉴레 오뉴레 오뉴레.
오뉴레 오뉴레 오뉴레.
자, 두 번째 뉴스. 이준석 비대위 효력 정지. 다시 두 번째 뉴스. 이준석 비대위 효력 왜
이준석 비대위 효력정지 가처분 심문 결과는 이라는.
효력 왜 영어 같지? 효력 정지. 윤 대통령이 취임 100일을 맞았는데 공교롭게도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는 가처분 사건 신문으로 법원에 출석했어요. 사진 찍혔던데?
그렇습니다요. 어제 오후 3시에 이 신문이 열려가지고 이 전 대표가 출석을 했는데 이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 효력을 정지해달라고 이 가처분 신청을 한 거에 대해서 신문을 하러 이제 간 거란 말이야.
응.
이준석 대표는.
이 그 가처분 신청한 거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오뉴레 뉴스에서 얘기했지.
근데 일단 그 신문 출석은 했는데 아직 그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요. 그런데 어제 출석을 했을 때 기자들이 윤석열 대통령 그 기자회견 어떻게 봤냐 이렇게 질문을 했어. 근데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제대로 챙기지 못했다.
불경스럽게.
불경스럽게도 이렇게 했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거를 잘 기억해야 됐던 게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했던 멘트를 미러링한 것으로 보고 있다.
얘는 진짜 메시지는 천재라니까. 자, 다시 리마인드 하자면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했죠?
민생 안정과 국민 안전에 매진하다 보니 다른 정치인들이 어떤 정치적 발언을 했는지 제대로 챙길 기회가 없었다.
이준석 전 대표는 이렇게 얘기했죠. 불경스럽게도 대통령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제대로 챙기지 못했다.
어쨌든 대단한 사람은 맞습니다.
정말 배포는.
네.
야, 가처분 신청 신문은 어떻게 됐어?
일단 법원에서 신문이 1시간 동안 이루어졌고 일단 크게 쟁점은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먼저 최고위의 의결에 절차적인 하자가 있는가 이것, 그리고 두 번째는 상임전국위의 비상상황 판단에 대한 쟁점이다.
비상상황 판단이 옳았나.
근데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 전 대표 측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지난 2일 최고위원회에 사퇴한 배현진, 윤영석 최고위원도 참석해서 비대위 전환을 위한 상임전국위 개최를 의결했는데 이게 의결 정족수 미달로 봐야 하기 때문에 이건 위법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 최고위에 사퇴했던 배현진과 윤영석이 다시 나와서 의결에 참여하는 거는 이건 미달로 봐야 된다라는 주장인 것 같아.
그리고 또 당헌상 비대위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최고위의 기능이 상실하거나 비상상황이 발생해야 하는데 이건 비상상황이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이준석 측에서는 말을 하는 거고, 근데 이제 국민의힘 측은 성상납 의혹으로 <laughs> 이게 안 되네.
성상납 의혹으로 대표의 당원권이 6개월 정지된 것은 비상상황이다. 맞지 않냐? 이거 개비상 상황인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또 최고위원들이 사퇴했다고 배현진, 윤영석이 사퇴했다고 하는데 그거 언론에 사퇴 선언만 한 거지 실제로 당에서 공식적인 사퇴 의사를 표시하는 건 아니라서 이거 의결 과정에 하자가 없어.
아까 얘기한 배현진 윤영석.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네. 내가 퇴사한다고 주변에 팀에다가 얘기했는데 아직 인사팀이 결재 안 했어. 이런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런 과정에서 문제가 있냐 없냐 이거하고 지금 비상 상황이냐 아니냐를 이게 쟁점이 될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요.
아무튼 법원이 이제 조만간에 결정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결론을 기다려보면 될 것 같은데 아마 빠르면 뭐 오늘 나올 수도 있다고까지 예상을 했는데 아직까지 안 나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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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이제 뭐 비대위를 둘러싸고 국민의힘의 아마 후폭풍이 크겠지.
음,
완전 난리가 날 거고.
음.
근데 기각되면 이제 이준석 전 대표의 정치적 생명에 타격을 입게 된다.
그치, 그치, 그치.
지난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자기 편을 친 거기 때문에.
아, 그리고 지금 주호영 비상대책위원장은 뭐라고 하냐면은 자기는 아마 법원에서 기각시킬 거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이게 인용이 된다고 해도 그 절차적 하자를 다시 손보면은 된다.
그러니까
그 절차적 하자가 있다고 말하는 부분을 다시 바꾸면은 이거 문제 없는 거 아니냐? 라고.
어떻게든 가처분 아니 저기 어떻게든
어떻게든 이준석은 이제 너 전 대표로 만들겠어. 이런 거야.
너는 이제 끝났다 그런 얘기.
어.
아, 이준석 전 대표가 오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또 한마디 했거든.
뭐라고 했어?
자신을 내부 총질 당대표, 이게 그 체리따봉 때 내부 총질 한다고 얘기했었잖아. 자신을 내부 총질 당대표로 평가하는 등 사실상 자신을 내친 것에 대해 국민도 속은 것 같고 저도 속은 것 같다.
어.
윤석열한테 우리 다 같이 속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지.
님들 우리 윤석열한테 통수 맞은 거임요. 약간 이런 거지.
정말 이 적 만들긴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어.
오뉴레 오뉴레 오뉴레.
오뉴레 오뉴레 오뉴레.